Uh, yeah, I confess, Father, I confess. Cause I've been living wrong. I
안녕하십니까, 크블코트입니다. 오늘은 전자랜드를 무너뜨린 유재학 감독님의 만수 중 두 번째 패턴을 준비해봤습니다. 첫 번째 패턴은 제가 일전에 만들었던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Yes, Lord.
경기시간 이십칠 초를 남기고 데본 스캇 선수의 득점으로 전자랜드가 이 점을 앞서갑니다. 그리고 현대모비스에서 작전 타임을 요청합니다. 유재학 감독님이 어떤 작전을 지시하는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십 초 남겨놓고 핑퐁을 해, 핑퐁을. 십 초 남겨놓고 핑퐁을 하라고. 넘어올 때 잘 넘어와, 넘어올 때 잘 넘어와. 셋이서 넘어와서 ten sec, ten sec. 핑퐁을 하고 손은 빠져야 됐고. 어, 야.
핑퐁이라는 작전입니다. 그리고 숀롱 선수와 전준범 선수가 작전을 진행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. 또한 시간상 삼 점을 노리는 작전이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현대모비스는 자신들의 공격 이후 상대에게 공격할 시간을 최대한 적게 주기 위해 공격시간 십 초를 남기고 작전을 시작하라고 지시합니다.
Yes, Lord.
플레이를 한번 보겠습니다. 볼 handler인 서명진 선수가 front court로 잘 넘어와 top에서 볼을 소유하고 있고 선수들이 spacing하여 위치합니다. 그리고 십 초가 남자 전준범 선수가 먼저 롱 선수에게 down screen을 걸어줍니다. 이것도 하나의 디테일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. 보통 이렇게 숀롱 선수가 스크린을 받아 올라가게 되면 서명진 선수와 숀롱 선수의 two-man game을 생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. 즉, 전자랜드 선수들이 숀롱 선수가 서명진 선수에게 스크린을 가거나 패스를 받는 숀롱 선수가 handoff를 통해 서명진 선수와 이 대이 게임을 할 것이라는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숀롱 선수는 곧바로 서명진 선수에게 리턴 패스를 합니다. 수비하는 차바이 선수를 봐도 계속해서 스크린을 확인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차바이 선수 또한 서명진 선수와 숀롱 선수의 two-man game을 예상하고 있었을 것입니다. 리턴 패스를 한 이후 이번엔 숀롱 선수가 다시 전준범 선수를 위해 down screen을 합니다. 이때 전현우 선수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방심을 한 것 같습니다. 다시 전준범 선수에게 스크린이 올 거라는 예상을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. 따라서 전준범 선수의 움직임에 빠르게 대처하지 못하고 타이밍 늦게 전준범 선수를 따라갑니다. 하지만 롱 선수의 스크린에 걸리며 전준범 선수에게 완벽한 삼 점 찬스가 납니다. 결국 오픈 찬스에서 전준범 선수가 삼 점을 성공시키며 현대모비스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이때 만약 전자랜드에서 스위치를 하거나 아니면 강한 헤지가 왔다면 롱 선수에게 또 다른 찬스를 줄 수 있었을 것입니다. 왜냐하면 작전타임 때 유재학 감독님이 롱 선수에게 롤을 지시했기 때문입니다.
빠져야 돼, 볼.
단순히 생각하면 공격 리바운드를 위한 것일 수도 있지만 롱 선수가 다시 paint zone으로 들어가는 것만으로도 이대헌 선수 또는 김낙현 선수가 도움 수비를 오게 되면서 최진수 선수나 김민구 선수에게 삼 점 찬스가 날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. 정말 간단한 패턴이지만 그 안에는 작은 디테일과 파생되는 여러가지 공격 찬스도 있었습니다. 전자랜드 입장에서는 삼 점보다는 차라리 이 점을 맞는 게 낫기 때문에 차라리 빠른 스위치나 강한 헤지가 필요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 항상 느끼지만 이런 급박한 상황에서도 유재학 감독님은 침착하게 작전 지시를 하는 것이 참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. 전자랜드는 모틀리와 스캇 선수 영입 이후 계속 패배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경기를 보면서 모틀리 선수가 더블팀을 대처하는 방법을 알아가고 있다고 느꼈고 몸 상태도 좀 더 올라왔다고 보여집니다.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Yeah, baby.